우령의 유디오. 어느덧 지나가는 가을밤. 오늘 하루는 어떻게 지내셨나요? 저는 모닥불 소리를 좋아해요. 듣고 있으면 마음도 편안해지고 어, 이런 가을날 정말 잘 어울리는 소리 같더라고요. 막 캠프파이어 하는 그런 기분도 들고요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하고 모닥불 앞에 앉아서 저의 어릴적, 눈이 나빠지기 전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이어폰이 필수예요. 우리끼리만 이야기해야 되니까요. <laughs> 아, 때는 언 아홉 살 때 이야기네요. 초등학교 때 전 굉장히 활달한 친구였어요. 별명도 참 많았는데요. 제 이름 허우령, 흔하지 않은 <laughs> 이름이잖아요. 그래서 유령, 우렁, 허수아비, 허당, 아, 진짜 별의별 이름으로 불렸어요. 그날도 저를 놀리던 남학생들이 있었는데 끝까지 잡으러 갔습니다. 어, 어릴 땐 별명이 왜 그렇게 싫었는지 모르겠어요. 그렇게 할 일을 다 하고 집에 와서 투니버스를 보고 있었는데 그냥 아무 이유 없이 눈 한쪽을 가려봤는데 오른쪽 눈이 아무것도 안 보이더라고요. 어, 그땐 진짜 영문도 모르고 그냥 지나갔어요. 왼쪽 눈 시력은 좋아서 일상생활 하는데 문제도 없었거든요. 어, 뭐 의사 선생님들도 제 병명이 뭔지도 몰랐고요. 그냥 지냈죠. 음, 그렇게 아홉 살에서 열 살, 열한 살. 또래 친구들하고 다를 건 없었던 것 같아요. 게임하는 거 진짜 좋아했고 여자애들끼리 모여서 쇼핑하고 노래방 가고 그런 생활했죠. 아, 그땐 <laughs> 소녀시대 언니들이 진짜 인기가 많아서 막 따라하고 <laughs> 그랬는데 어, 너가 태연해, 내가 제시카 할게. <laughs> 아, 그리고 저는 <laughs> 그림 그리는 걸 진짜 좋아했어요. 꿈도 화가였어요. 나중에는 캐릭터 디자이너로 바뀌긴 했지만 그림 그리는 걸 정말 좋아했습니다. 아, 그런데 그렇게 지내다가 사건이 발생합니다. 열한 살 때부터 오른쪽 눈 사시가 티가 났나 봐요. 그날은 계단 청소를 하고 있었는데요. 같은 반 남자애가 와서 야, 너는 왜 그래? 라고 하는 거예요. 음, 아무 악의 없는 말이었을지도 모르지만 그땐 엄청난 상처였어요. 들키고 싶지 않은 걸 갑자기 들킨 느낌?
그리고 그 후에는 너 사시지? 야, 사시! 라고 부르는 애들도 있었어요. 그때 전 사시가 정확히 뭔지도 몰랐지만 기분은 정말 나빴죠. 괜히 걔네 앞에선 고개도 못 들고요. 아, 한창 외모에 관심이 많은데 그런 소리를 들어서 더 상처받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. 어린 저는요. 지금 그때로 돌아가면 정말 그럴 필요 없다고 얘기해주고 싶어요. 제게 타임머신을 타고 돌아가고 싶을 때가 언제냐라고 물어보면 저는 항상 이때를 꼽습니다. 풀 죽어 있던 그 어린 우령이를 만나러. 지금 만나면 너가 기죽을 필요 없다. 고개 안 숙여도 된다 라고 말해주고 싶어요. 사실한 말은 그때의 저에겐 정말 듣기 싫은 말이었지만 또 그런 상처들이 쌓이고 아물고 하면서 지금의 제가 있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. 지금은 또 제가 가장 멋질 수 있는 모습이 뭘까 찾고도 있으니까요. 아, 하지만 상처는 정말 안 받았으면 좋겠어요. 아프면서 성장하는 거야 라는 말도 있지만 조금 덜 아프면 좋잖아요. 오늘 제가 이런 이야기를 꺼낸 것도 누군가 자신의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무언가 때문에 놀림받고 상처받고 아파하는 사람들이 조금 덜 힘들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꺼내보았습니다. 자기와 다르다고 해서 놀리고 배척하는 것도 절대 하지 않았으면 하고요. 제게 사시야 라고 했던 애들은 그 말조차 기억 못하겠죠. 하지만 그 말은 누군가의 기억에는 계속 박혀 있을 수도 있단 걸 알았으면 합니다. 아, 그래도 저는 저의 초등학교 시절이 좋았습니다. 그때 본 예쁜 하늘이 좋았고 그림을 마음껏 그릴 수 있어서 좋았고 무엇보다도 지금까지 제 곁에 있어주는 몇 안 되는 제 모든 걸 지켜봐준 옛 친구들이 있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지금 제 이야기를 들어주는 여러분이 있어 정말 좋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장작타는 소리 들으면서 이야기해봤는데요. 진짜 친한 친구들하고 모여서 속닥속닥 진실게임, 진솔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진 것 같아요. 아, 시간이 많이 늦었죠. 이제 모닥불 끌까요? <laughs> 저는 지금까지 우령이었습니다. 다들 조심히 들어가세요.